안녕하세요. 이야기 바람입니다. 오늘은 한국 현대사의 격동 속에서도 스스로 길을 개척하며 산업화의 한가운데 서 있었던 한 인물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폐허 속에서 다시 시작해야 했던 한국 경제, 그 시절 모두가 불가능하다던 길을 선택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때로는 비난을 감수하며 결국 세계를 움직이는 기업을 세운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천구백십 년 경상도의 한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농업을 기반으로 한 부유한 집안에서 자랐지만 어릴 때부터 가업을 잇는 대신 스스로 새로운 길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지만 결국 학업보다 사업을 택했고 천구백삼십 년대 초 정미소를 운영하며 첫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은 곧 실패했습니다. 남들이라면 좌절했을 순간 그는 달랐습니다. 손수장부를 정리하며 배운 교훈을 머릿속에 새겼고 다시 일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그는 대구의 작은 상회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건어물과 자파를 파는 소규모 무역이었지만 그는 신뢰와 성실을 가장 큰 자본으로 삼았습니다. 그의 거래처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거짓이 없다. 그 신뢰가 곧 자본이 되었고 사업은 점점 확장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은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나라가 잿더미가 된 상황에서도 그는 기업이 단순한 이익을 넘어 나라의 미래를 함께 세워야 한다는 신념을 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그는 금융, 보험, 건설, 화학, 전자까지 손떼지 않은 산업이 없을 만큼 사업을 넓혀갔습니다. 그의 기업은 점차 한국 경제의 뼈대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길은 늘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정경 유착 논란과 권력과의 갈등, 커져가는 기업에 따른 비판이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업은 사람이 한다. 훌륭한 인재가 기업의 흥망을 좌우한다. 그는 사람을 믿었고 인재를 키우는 것을 가장 중요한 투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그의 가장 큰 결단이 찾아왔습니다. 당시 세계 전자산업은 일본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반도체 분야는 한국이 넘볼 수 없다는 것이 상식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성공 확률은 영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그는 달리 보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반도체 분야에 뛰어들었고 천구백팔십삼 년 도쿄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메모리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선언했습니다. 그의 선언은 조롱 섞인 의심을 불러왔지만 바로 그 결단이 훗날 한국 반도체 산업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 뒤 그의 기업은 일본을 넘어 세계 일 위 메모리 반도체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가 살아있던 천구백팔십 년대 그의 기업은 이미 한국 경제의 핵심이었지만 아직 세계 무대의 중심에 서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오늘날 그의 기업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 삼십 위 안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결단은 세대를 넘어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이 작은 상회는 훗날 전자산업에 뛰어들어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젠 그가 누군지 다들 아시겠지요. 오늘의 주인공은 삼성그룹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었습니다. 이병철 회장의 삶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남깁니다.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그것을 끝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기회의 시작으로 만들 것인가? 바람 타고 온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이야기 바람이 더 빨리 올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